자, 335번. 자, 이 문제 처음 보면 좀 당황스러울 수 있어. 자, 지수식의 극한인데 지수의 분모가 미지수야. 분모가 미지수고 x가 0으로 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너희가 뭘 생각해내야 되냐면 이 x가 0의 우극한일 때 x분의 1은 어떻게 되는 거고 0의 좌극한일 때 x분의 1은 어떻게 되는가를 떠올려 보면 얘는 플러스 무한대로 가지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요. 그죠? 그럼 이걸 이제 지수식까지 같이 적용을 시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거는 2의 무한대에서 무한대가 되는데 얘는 2의 마이너스 무한대여서 0입니다. 상황이 다르다는 거. 그러니까 지수가 마이너스면 역수잖아, 이거. 그러니까 얘 2분의 1의 무한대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르다는 걸 알고 계셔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극한이 그냥 0으로 나왔는데 우극한이냐 좌극한이냐에 따라서 여기 지수식이 x분의 1이 지수로 적혀있는 부분이 무한대로 갈 수도 있고 0으로 갈 수도 있다는 사실. 오케이? 그래서 두 가지를 나눠 봐야겠네. 이제 첫 번째, 만약에 우극한이었다. 그럼 이제 저 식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 거야? 무한대 플러스 2의 a제곱, 무한대 플러스 2의 b제곱 이런 형태인 거야. 오케이? 여기 a, b는 숫자야. 숫자니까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 얘네 둘의 계수비로 하면 되는데 얘네 둘 지금 똑같은 식이니까 당연히 몇으로 수렴하겠어? 1이겠지, 그지? 그래서 c는 1이겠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제 x가 0의 좌극한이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 부분이 0으로 가요. 그래서 0 더하기 2의 a제곱, 0 더하기 2의 b제곱으로 바뀝니다, 이제. 그러면 이 값은 이 a, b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거 아니야. 그냥 얘는 숫자니까 그냥 이게 답이야. 근데 이제 이 값이 수렴했다는 얘기는 이렇게 우극한, 좌극한이 똑같은 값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얘랑 얘 같습니다 하니까 a, b는 어떤 수? 같은 수. 둘이 같다 해서 a, b가 같다 해가지고 a, b 같고 이게 c니까 c는 1이고 해서 이렇게 답 나오고. 그러니까 지수에 역수가 적혀 있는데 0으로 가면 좌극한, 우극한 이렇게 다른 결과를 갖게 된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요.
얘들아, 이거 이제 풀이, 이런 문제는 풀이를 두 가지로 할 수 있지. 오일러 상수 정의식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ln이 있으니까 이걸로 가도 되고, 요런 꼴로 가야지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뭐 요런 꼴로 가야지 해도 돼요. <coughs> 선택 둘 다 가능해. 뭘로 할래?
아래 거요.
아래 걸로? 그럼 아래 걸로 한다고 치자. 자, 그럼 아래 걸로 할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 x를 그냥 얘 일로 올릴 거야, 이렇게. 그다음 여기 ln하고 여기 이제 적혀 있는 식이 있는데 얘를 어떤 형태로 만들어야 되고, 이런 꼴로 만들어야 되고. 그치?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1이 없는데 1 내가 만들어야 돼. 그럼 1을 만들면 어떻게 적을 수 있니? 자, 이 분모는 내 마음대로 못 바꾸니까 분자를 분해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이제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그냥 너희가 유리함수고 이걸 그냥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꿨다 그러면 x분의 3x에서 원래는 3이 적히는 게 맞아, 사실. 근데 3 적어봐야 필요 없는 3이란 말이야. 1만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1만 빼내고 남은 건 넣어야 돼, 그냥 써야 돼, 이렇게. 그러면 다시 통분했을 때 이게 되려면 여기 뭐 적혀야 되니?
EX.
2x 적히면 되네, 이렇게. 그지? 그치? 그럼 이제 이런 꼴로 이제 접근을 할 거니까 여기 적혀 있는 이 식이 분모에 있으면 1인 거야. 그지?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저 식을 만들어야죠. 이 식 그냥 내 마음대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정석대로 그냥 일단 갈게. 그런 다음에 요거 이제 나눴으니까 이거 곱해야 되니까 다시 써야죠, 이렇게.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분자에다 써야지. 이제 이거 통째로 없어졌다 치고 원래 있던 x 또 다시 써야 돼, 이렇게.
뭐 사실 그냥 여기 x는 그대로 썼다 치면 여기 x 여기 x 지워도 되지 사실. 어쨌든 이거 통째로 필요한 거 쓰고 갚아주고 원래 있던 거 쓰고 이런 흐름이 항상 극한 계산은. 그럼 이제 얘랑 얘가 똑같은 게 적혀 있으니까 얘는 그냥 1이야 이제. 이것만 만족하면 돼. 얘네가 0으로 가기만 하면 돼. x가 지금 0으로 가니까 x에다 0 넣으면 분모는 2고 분자가 0이니까 0 가는 애 맞아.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건 1 맞고요. 이제 이거 계산만 하면 됩니다. 이거 계산하면 몇이에요? 이제 x 약분해야지 이거 이렇게. 그럼 결국 남는 거는 이것만 남는 거냐? 2 플러스 x분의 2 이것만 남는 거잖아. 그지? 그럼 마지막에 이제 x에 몇 넣을 거야? 0 넣을 거니까 답은 1 이렇게 되네. 그죠? 자, 이거 근데 조금 더 빨리 한다 그러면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 과정 안 쓰고 그냥 이것만 써도 된다는 게 결론이었죠. 어차피 이거 없앨 거니까, 그지? 요거 안 쓰고 여기서 그냥 이것만 남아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빨리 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꼴로 하고 싶다 그러면 뭐 그것만 좀 다른데 이꼴로 가면 이제 여기 분모에 있는 x만 일로 올리는 거지 사실. 똑같은 거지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지. 1 플러스 2 플러스 x분의 2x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보겠다는 거지. 여기 ln이 있는 거고. 오케이? 그럼 요거의 극한 보는 건데 얘랑 얘 0으로 가고 얘 무한대로 가면 지수에다 뭐 쓰면 된다고 했어? 빨리 하는 방법. 얘네 둘 곱한 거 지수에다 쓰면 되거든. 그럼 얘네 둘 곱하면 어떻게 돼? 2에다가 얘 둘 곱하면 2 플러스 x분의 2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여기 x는요? 이거 해야 돼 마지막에. 0 하면 몇이야? 2분의니까 1이지. 그러니까 2의 1제곱이에요. ln 2의 1제곱해서 1 플러스 똑같아. 뭐 어떻게 하든 똑같습니다. 네, 알겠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 너무 빨랐나? 67. 62, 63은 괜찮은 거야?
이 문제가 지금 너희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자, 일단 기본적인 식의 형태였으면 이거 옆에 빼기 1, 빼기 1, 빼기 1 맞춰서 그냥 각자 처리해야지 라고 할 텐데, 그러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분모는 0 되는 인수가 두 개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없었어야지 지금 방금 했던 계산이 될 텐데 이거 제곱 때문에 뭐 이상해. 그리고 그걸 계산을 한다고 봐도 뭐가 조금 안 맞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지금 너희가 다 분해를 해서 볼 텐데 이렇게 분해해서 볼 거 아니야. 이게 지금 다시 통과하면 쟤랑 똑같지? 그래서 이거 각자 이거 각자 이거 각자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는 거지. 그게 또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얘는 ln8 될 거야. 이게 x가 그냥 1차였다고 생각하고 하면 얘는 ln4 나올 거고 얘는 ln2 나오거든. 근데 이거 계산 자체가 또 몇이야? 0이야. 이 0이야 이거. 왜 0이야? ln 4 곱하기 2분의 8이잖아. ln 1 아니니, 그치? 0이지. 그러니까 지금 얘네 여기서 이 둘 뺀 것 자체가 또 0이라는 0 인자가 이 분자에 또 있는 거야. 그래서 분자가 0 곱하기 0의 형태라는 거를 만들어 내야 돼. 그러니까 차수를 너희가 맞춰야 돼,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1 더하기 빼기로 가면은 해결이 안 되는 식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나요? 0 되는 인수를 여기서 곱하기로 너희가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인수 분해가 바로 보이면 하는 거고요. 안 보이면 어떻게 하지? 보여야 됩니다. 네, 보여야 돼요. 지금 보면은 요거 이렇게 4의 x제곱 묶으면 똑같은 거 나오잖아요, 이제. 그죠? 그래서 지금 앞에 거를 4의 x제곱 묶으면 2의 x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고, 여기 마이너스 2의 x제곱 빼기 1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얘가 이제 4의 x제곱 빼기 1 하고 2의 x제곱 빼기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지? 분자가. 그럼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분모가 왜 x제곱인지 이해가 되는 거지. 0 되는 거 두 개니까 이걸 이제 이렇게 두 개 분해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그래서 요거는 ln4고요. 요거는 ln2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 곱해진 게 답이에요. 더 이상 정리 안 되죠. 여기 진수가 같은 종류니까 정리되네요. 자, 이게 2ln2로 될 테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되니까 이거 제곱으로 써도 되겠지.
저런 문제는 어쩔 수 없어. 저기 분모의 차수가 2차라는 거를 힌트로 분자를 인수분해야 되는구나, 0 되는 거 두 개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접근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71번. 자, 극한이잖아. 그냥 기본 접근은 똑같이 해야 돼. 제일 먼저 뭐 해보는 거야, 극한은?
0대
대입해가지고 무슨 꼴인지 확인부터 하는 거야, 항상. 0 대입하면 분모 0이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그치? 거기서 P를 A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분자에다가 0 대입해보면 2의 2a 제곱 마이너스 b가 0입니다 해서 b를 2의 2a 제곱으로 써야지 라는 거 먼저 써야지만 문제 풀려요. 가장 기본적인부터 출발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여기 갖다 넣으면 이제 똑같은 지수식 있으니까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묶어주면 2의 2a 제곱으로 묶어주면 2의 x제곱 빼기 1 이렇게 그냥 묶입니다. 그럼 끝났죠. 지금 이 부분은 이제 1일 거고, 그지? 남은 거가 이제 결론이고. 그래서 2분의 2의 2a 제곱이 결론인데 이게 2의 제곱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예. ln 써야 돼? ln 써야 되는 거야? 그렇네. 그러면 e는 2의 ln 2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얘를 ln 2의 ln 2 이렇게 써도 나 잘못 썼네. 자, 그럼 지수끼리 비교하면 a는 2분의 1 ln 2 하고 플러스 1 뭐 이렇게 되네. 자, 그럼 b 값은요? 뭐가 잘못됐다는데? 아닌가? 아, 요게 답인 거구나. 어차피 지금 b를 물어봤거든, b? b가 얘야. 이 값이 b야, 지금. 이게 답이네요. A를 구하는 게 필요가 없네요. 여기에서 멈추죠. 자, 다음 81번.
자, 실수 전체 집합 연속이다. 뭐 함수 두 가지 범위로 주어져 있는데 연속이니까 여기 위에 함수, 아래 함수 경계값으로 극한 보냈을 때 같은 값으로 수렴해야죠. 그래서 얘 1로 보냈을 때, 얘 1로 보냈을 때 똑같이 수렴해야 돼. 근데 이제 분자는 분수식이고 뭔가 특별한 식인데 분모는 특별한 식이 아니잖아. 그냥 다항식이잖아. 그치? 그냥 얘는 그냥 1의 극한값이나 1의 함수값이나 똑같죠? 그냥 얘는 1 대입하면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정석식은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x가 1로 갈 때 우극한하고 x가 1로 갈 때 좌극한하고 같아야 돼. 이렇게 이제 풀어야 되는데 지금 이 값은 그냥 f1로 훔쳐도 상관이 없겠다. 왼쪽은 다항함수여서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을 거니까. 이제 이 식만 이제 정리를 해서 풀면 돼, 우리. 자, 이 오른쪽 식은 여기 1 넣은 걸로 바로 씁시다. A 플러스 5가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쓰고 나면 이제 앞에 문제랑 똑같은 거, 그지? 똑같은 문제. 자, 그럼 이제 요거 풀 건데 1로 가고 여기가 x 빼기 1인 거 보니까 x 빼기 1을 치환하면 이제 얘가 0 되는 애니까 여기도 x 빼기 1 형태로 만들면 되는 거지. 정석대로 가면 얘를 이제 치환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걸 치환을 해주면 이제 t는 0으로 갈 거고 분모는 그냥 2의 t제곱 빼기 1 쓰면 이제 깔끔하게 해결되고요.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x 대신에 뭘 대입할 수 있다는 거야? t 플러스 1 넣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 x 자리에 지금 여기서 이제 x가 t 플러스 1이니까 그지? 여기다 t 플러스 1 갖다 넣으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 3t 플러스 1인가?
플러스 1. 네.
그냥 이렇게 딱 나오네. 그럼 답은 요거 요거 여기 얘네 둘의 비율 하니까 그냥 3이네. 이러면 같다 해서 a는 마이너스. 81번 안 해도 된다 했는데 했구나. 그 다음에 83번. 아, 자, 아까 한 거다. 뭐야, 힌트가? 힌트가 뭐야?
힌트가 뭐냐고. <laughs> 답을 하시오.
인수분해.
여기가 x제곱이 힌트라고요.
네.
얘는 더하기 1 빼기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얘도 이제 분모 0 넣으면 분자도 0 가야지 이제 수렴할 거 아니니, B로, 그지? 그래서 일단 0, 여기 분자, 이 분수식에 x에 0 대입하면은 분자가 0 됩니다 해서 a는 2가 나올 거야. 그래서 2의 x제곱, 그러니까 a는 2 금방 나온다. 분자 0이다 해서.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제 빼기 2. 마침 잘 됐네. 2의 x 빼기 1, 2의 마이너스 x 빼기 1 하면 그냥 끝 아닌가요? 이것도 1, 이것도 1 그냥 하면 되는데, 이거 1이고 이거는 마일이거든? 그럼 또 이 자체가 또 0이란 말이야. 이게 뭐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하셔야 돼. 그래서 여기 지금 x제곱인 거고, 얘도 이제 분자가 곱셈으로 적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고 곱셈으로 어떻게 만드냐. 뭐 이게 바로 보이면 제일 좋은데 2ab 하면 나오지, 이제.
네.
근데 이거 제곱해서 이거 나오고 이거 제곱해서 이거 나오려면 여기가 뭐 적혀야 되냐? 2분의 1x 적혀야 되나?
네.
여기도 2분의 1x? 지저분하네. 아니면 이 별로잖아.
네.
이 별로면 이 묶어 그냥. 2의 마이너스 x제곱 묶어. 그럼 요거는 2의 2x제곱 되고 요거는 1이고 여기가 2의 x제곱 된단 말이야. 이게 조금 더 편안할 것 같다. 여기. 아까 완전 제곱식 바로 써도 되긴 하는데 이러면 조금 지수가 조금은 덜 지저분한. 자, 이러면 2의 x 빼기 1의 제곱 뭐 이렇게 되네요. 그죠?
네.
방법은 여러 가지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 분모에 x 제곱이 있는 거니까 이제 이 부분이 1인 거야, 이제. 제곱으로 묶었다고 치면. 그럼 이제 여기다가 0 넣으면 그냥 1이네요, 그죠? limit x 0으로 보내면 1입니다. B는 1, A는 2. 끝. 그래서 여기 분모 제곱 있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분자를 제곱 형태, 뭐 곱하기 뭐로 하든지 이렇게 제곱으로 가든지 이런 형태로 정리가 될 거야 라는 예상을 하고 식을 정리하셔야 돼요. 자, 이제 미분 남았는데 여기 뭐 유도하고 이런 건 설명 굳이 안 해줘도 되지?
네.
그럼 여기 이제 남은 유형이랑 센 C만 시스템만 하기엔 숫자가 좀 적네. 아니야, 우리 수능 특강 여길 또 해야 되는구나.
시스템 말고 N기출도 해야 돼요.
그 세 권 진짜 다 하는 거야?
네.
두 개만 하는 게 아니고?
네. N기출 급수도 아직 안 했어요.
응, 알고 있어.
개많다. 하루에.
이게 2주, 3주.
아,
너희 중간고사 범위가 대략 어디까지냐면 어디까지인지 알아?
여러 가지 미분을 끊긴대요.
네.
응, 응, 맞아. 여러 가지 함수 미분.
네.
여러 가지, 아니, 여러 가지 미분 중간에 끊기거든, 보통. 근데 그래서 뭐 역함수 미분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뭐, 목미분까지만 하냐, 아니면 진짜로 많이 나가면 여러 가지 미분법이 다 들어가는 경우도 있긴 해.
네.
사회고니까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목미분에서 잘릴 수도 있대요.
목미분에서 잘릴 가능성도 있어. 아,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선생님이?
인간들 존나
진짜 무서워.
근데 너희 시험 대비 한 2주 있으면 시험 대비 해야 되잖아.
네.
4월 초부터니까.
48일 남았다.
얼마 안 남았잖아. 그럼 2주 동안 거기까지 세 권 다 가능한가? 가능해? 조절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시험 대비하면서 N기출을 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
오. 이거 아니라 진짜 더 생각을 해봐야
그냥 빡세게 숙제만 내주면 가능은 하거든? 너희가 열심히 하면 되긴 해.
좀.
근데 질문 받는 시간 때문에 문제지, 사실.